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드릴 밈은 프레드라고 하는 트론 기반의 밈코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게 프레드라고 나와 있고요. 지금 이 트론 기반의 밈코인이 강하게 급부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 덱스툴에서 올라오고 있는 밈코인을 보시잖아요. 그러면 뭐 오늘도 1000% 넘게 이렇게 상승을 하는 밈코인들이 많이 잡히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게 트론 기반이다라는 거예요. 여기도 트론 기반. 그래서 트론 기반의 밈코인이 정말 갑자기 핫하게 급부상을 하다 보니까 트론 기반의 코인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제가 보고 있는 게 이 프레드라고 하는 트론 기반의 밈인데요. 오늘은 살짝 빠지고는 있어요. 하지만 7일 동안의 상승률을 봤을 때 6000% 정도 상승을 했고요. 지금 현재 윗꼬리가 달리면서 좀 이제 조정을 받기는 했거든요. 하지만 저점을 이렇게 올려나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추세가 죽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상승을 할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하게 볼 수가 있는 거는 고래들이 활발하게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이 여러분들 8월 24일이고요. 오늘 토요일이에요. 토요일에까지 제가 방송을 하고 있는 건데 고래들이 오늘도 쓸어가는 흐름들이 나왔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고래들이 이렇게 활발하게 쓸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프레드는요, 죽지 않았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지금 현재 추세 안 꺾고 있으니까 더 갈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서 저도 집중을 해보고 있고요. 여기 시총을 보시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한 50억 정도 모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조심하셔야 될 게 이 트론 기반의 밈코인이요, 하루에도 8,000개씩 생기고 있어요. 이런 밈이 하루에도 8,000개가 생기는 건데 너무 많이 생겨나다 보니까 정말 잡코인도 엄청 많아요. 그래서 시총이 정말 너무 낮은 거는 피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뭐 잡는다고 해도요, 안 올라갈 가능성도 높고요. 또 시세 조작도 많이 될 것 같아가지고 너무 시총이 낮은 거는 피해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홀더들이 2,000명은 넘게 있어요. 그래서 저도 집중을 해보고 있는데 이 프레드에 대한 정보를 썬펌프에서 볼 수가 있어요. 트론 기반의 코인이다 보니까 썬펌프에서 생성이 됐고요. 여기 썬펌프에 들어와 있는데 보시면은 홀더들에 대한 정보를 봤을 때 지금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홀더가 4.9% 보유하고 있고 그 다음은 2%, 1% 이렇게 지금 비중이 나뉘어져 있어가지고 뭐 한두 명이서 작당을 하고 뭐 전략 매도를 치거나 그러기에는 좀 어려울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프레드 정식 홈페이지에 들어왔고요. 이 트론 기반의 밈이다 보니까 이 트론이 빨간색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요즘 그 레드가 지금 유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피부 색깔이 이제 레드인데 보시면은 토큰은 10억 개가 발행이 됐는데 이거 100% 유동성 풀에 풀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뭔가 lock-up이 된 물량이 없이요, 그게 다 푼 거예요. 자, 그래서 시장 참여자들이 가격을 공정하게 형성을 해나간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정식 홈페이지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정식 트위터에 들어와 봤어요. 그랬더니 폴로닉스에 이제 exchange 된다. 그래서 이게 어제부터 또 거래가 되기 시작을 했거든요. 폴로닉스라는 데다가 new listing을 한다. 그래서 벌써부터 이게 생기자마자 new listing까지 한다라고 돼 있는데 제가 여기 들어와 봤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 좀 확대를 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보시면은 프레드가 이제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24시간 동안 400%가량 폭등을 하고 있고 지금 현재 거래가 되고 있는데 이 폴로닉스라는 거래소가 조금 생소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거래소 순위는 92등이거든요. 그 점수는 4.9점이고 요 정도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돈으로 이제 환산을 하면요. 이거를 환산을 해보면은 9,200억 가량 정도 하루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 자, 그래서 폴로닉스에 대해서 다시 좀 보면요. 폴로닉스는 트론의 창립자 저스틴 선이 운영을 하는 CEX 플랫폼이에요. 그래서 원래 이제 DEX에 출시가 되고 탈중앙화된 거래소에서 먼저 거래가 되다가 이제 CEX로 출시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지금 이 프레드 같은 경우는 트론 기반의 밈이다 보니까 이 트론의 창립자 저스틴 선이 운영을 하는 CEX에 그냥 곧바로 상장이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벌써 이제 CEX 거래소에서까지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서도 아무 잡코인이나 다 상장을 시키지는 않을 거예요. 아무리 저스틴 선이 운영을 하고 있는 거래소라고 하더라도 하루에 뭐 8,000개씩 밈코인이 생성이 되고 있는데 이거를 다 여기에서 거래가 되진 않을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서 그나마 지금 CEX 여기에서도 거래가 되고 있다 보니까 scam이나 사기에 대한 가능성은 좀 줄었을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지금 그래서 이 거래소에서도 지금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제부터 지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거래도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이렇게 저점을 올려가고 있고 그리고 현재 고래들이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세가 죽지는 않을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저도 샀고요. 자, 저도 굉장히 소액만 샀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당부를 드릴 거는 이 썬펌프에서요. 밈코인이 하루에 8,000개씩 생기고 있어요. 엄청난 사기가 들끓을 수가 있겠죠. 아무 잡코인이 정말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제 골라서 말씀을 드린 건데 웬만하면은 소액 투자하셔야 돼요. 고액 투자 안 되고요. 100만 원, 1000만 원도 안 되고 그냥 이런 거는 10,000원에서 그냥 5만 원 정도 재미삼아서 해보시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게 지금 트론 기반의 밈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갑자기 또 구매하시기 어려울 수 있어요. 구매가 어려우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트론 네트워크로 어떻게 구매해야 되는지, 썬펌프에서 어떻게 구매해야 되는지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소액 가지고 10,000원 가지고 어떻게 수익이 나요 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밈코인 상승을 봤을 때 잘만 잡으면은 도지코인은 9만 배가 됐고요. 베이비 도지는 4만 배가 되고 플로키는 3만 배가 됐기 때문에 10,000원 투자하니까 9억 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서 이 밈은 잘만 잡으면은 정말 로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프레드 같은 경우는 정말 특이하지만 이제 바로 또 CEX로 이제 가버리다 보니까 scam이나 사기에 대한 가능성은 그래도 줄어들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도 그리고 저점이다라고 보고 있어서 큰 상승 기대해보고 있어요. 자, 그래서 프레드 구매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010-5933-3168로요. 프레드 세 글자 보내주시면요. 이 썬펌프에서 어떻게 구매해야 되는지 제가 정확히 말씀드릴 거고요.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리고요. 궁금한 사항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시고, 제가 최근에 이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는 소통방에서 굉장히 많은 정보를 풀어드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고 계세요. 그래서 문자를 너무 늦게 보내주시면은 입장은 어려우실 수가 있으니까 오늘 바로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아무리 이제 밈코인이라고 하더라도 이 타점이 굉장히 중요한데 프레드 신규 타점이 나올 만하면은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